너 진짜 요리할 수 있어?
아, 삼계탕은 다 해, 진짜. 어. 자, 일단 하나하나
어, 잘한다. 오.
한식과 양식의 만남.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이 청국장 먹으면 찬원 너처럼 노래 잘할 수 바로 나오는 거야?
바로 진또배기 바로 가는.
됐습니다. 맛있다 근데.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잘해 요리를. 응. 근데 요리
여기는 찬원이 형이랑 할미님이 고기를 지금 씻고 있습니다.
네, 막창을 손질하고 있습니다.
네.
야, 나는 방송에서 막창 손질하는 걸 처음 봐.
아, 진짜요? 막창이 이게 안에 이거를 안 빼고 하면 안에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역시 고깃집 아들은 다릅니다. 역시 잘하네요. 보세요. 이 자신감 넘치는 파이팅한 손으로 이걸 이렇게 손질을 아주 아들은 역시 다릅니다.
막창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우와.
오.
대구하면 또 막창이죠.
그치?
네.
이거 한번 삶아? 그쵸?
아니요, 저희는 생막창으로 먹어서 숯불에 많이 구워 먹어요.
아, 거의?
네. 또 쓴맛이 올라오면 더 맛있지 않을까. 생막창으로 먹어서 대구는 비법이 다를 거예요.
아, 야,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
아, 진짜! <laughs> 쭈구리 앉으면 진짜. 설거지를 하는구나! 알았어! 시작해보자. 아이고, 아이고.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설거지 해보는 것도. 맨날 밖에서 먹고 배달 음식만 시켜 먹고. 함께 할까? 어?
설거지하는 게 안 힘들어?
아, 안 힘들어요, 선생님.
이 고기를 이쪽으로, 그렇지.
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핀을 어, 뽀득뽀득 소리 나요.
스핀을?
그렇지, 그렇지.
뽀득뽀득.
오케이.
뽀득뽀득.
그렇지. 됐죠, 됐죠?
됐죠.
오케이. 앞쪽도 손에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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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